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435장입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 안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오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신명기 18장 1절부터 14절입니다. 구약성경 289쪽입니다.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레위 사람 제사장과 레위의 온 지파는 이스라엘 중에 분깃도 없고 기업도 없을지니 그들은 여호와의 하제물과 그 기업을 먹을 것이라. 그들이 그들의 형제 중에서 기업을 가지지 않을 것은 여호와께서 그들의 기업이 되심이니 그들에게 말씀하신 같으니라. 제사장이 백성에서 받을 몫은 이러하니 곧 그 드리는 제물의 소나 양이나 그 앞다리와 두 볼과 위라. 이것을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또 네가 처음 거둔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과 네가 처음 깎은 양털을 내가 그에게 줄 것이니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모든 지파 중에서 그를 택하여 내시고 그와 그의 자손에게 항상 여호와의 이름으로 서서 섬기게 하셨음이니라. 이스라엘 온 땅 어느 성읍에든지 거주하는 레위인이 간절한 소원이 있어 그가 사는 곳을 떠날지라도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 이르면 여호와 앞에 선 그의 모든 형제 레위인과 같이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섬길 수 있나니 그 사람의 몫은 그들과 같을 것이요 그가 조상의 것을 파한 것은 별도의 소유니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거든 너는 그 민족들의 가증한 행위를 본받지 말 것이니 그의 아들이나 딸을 불가운데로 지나게 하는 자나 점쟁이나 길흉을 말하는 자나 요술하는 자나 무당이나 진언자나 신접자나 박수나 초혼자를 너희 가운데 용납하지 말라. 이런 일을 행하는 모든 자를 여호와께서 가증히 여기시나니 이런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시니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완전하라. 네가 쫓아낼 이 민족들은 길흉을 말하는 자나 점쟁이의 말을 듣거니와 네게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런 일을 용납하지 아니하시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요, 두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첫째 부분은요, 레위 사람 제사장과 모든 레위 지파에 대한 말씀이고요. 둘째 부분은 이방인들의 가증한 행위를 본받지 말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에는 레위 지파가 있습니다. 그들은 특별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이 특별하다는 말은 레위 사람들이 다른 사람보다 더 우월한 지위를 가지고 있다는 그런 말은 아닙니다. 오히려 그들이 인간적으로 볼 때는요, 다른 지파들에 비해서 혜택을 누리지 못했습니다. 예컨대 다른 이스라엘 지파들은 저마다 자기 땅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유독 레위 지파만은요, 자신들의 땅을 가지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오로지 하나님만 바라보아야 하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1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레위 지파 사람 제사장과 레위의 온 지파는 이스라엘 중에 분깃도 없고 기업도 없을지니 그들은 여호와의 하제물과 그 기업을 먹을 것이니라. 이스라엘 중에 분깃도 없고 기업도 없다는 의미는요, 이스라엘 여러 지파 가운데서 특별한 몫으로 유산으로 받을 땅이 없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다른 지파가 땅을 분깃으로 받아 유산으로 받았다는 것을 생각해 볼 때 레위 지파 사람들은 세상에 있는 것을 힘으로 삼고 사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살아가야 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실제로 레위 지파 사람들은 다른 지파 사람들이 하나님께 드린 헌물과 다른 지파 땅인 그 기업에서 나온 소산에서 나온 여러 가지 예물을 통하여 살아가야만 했습니다. 레위 지파 사람들이 이러한 상황을 받아들여야 하는 해투를 5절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모든 지파 중에서 그를 택하여 내시고 그와 그의 자손에게 항상 여호와의 이름으로 서서 섬기게 하셨음이니라. 이스라엘 백성은 전 세계 모든 민족 가운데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 선택된 그런 백성이었습니다. 그 가운데서도 특별히 레위 지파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다른 지파를 섬기게 하셨습니다. 레위 지파 사람들이 여러 가지 형태로 하나님을 섬기는 그 일이 이스라엘 백성을 대신하여 또는 대표하여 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신명기 10장 8절에 따르면 여호와의 이름으로 축복하는 일은 특별히 레위 지파에게만 허락되었습니다. 이는 레위 지파가 분깃도 없고 기업도 없으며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이 그의 기업이기 때문에 부여하신 특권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을 기업으로 삼고 사는 이들 레위 지파의 삶은 어떠했을까요? 이론적으로만 따진다면 레위인의 삶은 풍족해야만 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다른 11지파가 드리는 십일조가 있었다면 그들은 다른 지파 사람들에 비해서 약 1.1배의 수익을 얻을 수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실제로 있어서 레위인의 삶은 평탄하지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 역사를 통해 보면 레위인들은 헐벗고 배고플 때가 많았습니다. 즉 백성들이 완악해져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업신여기에 살아갈 때 레위인은 물론 제사장들도 율법에 명시된 것과 같은 그런 공개를 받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사사기 18장에 나오는 모세의 손자요 게르솜의 아들인 요나단이 미가의 집에 개인 제사장으로 취업한 것입니다. 요나단은 먹을 것과 입을 것을 위해 미가의 집에 개인 제사장으로 있었던 것입니다. 제사장은 이스라엘을 대표하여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는 제사장이 되어야 하는데 개인을 위한 그런 제사장이 된 것입니다. 이런 관점을 가지고 오늘 본문을 바라본다면요, 특별히 3, 4절 말씀은 하나님의 일을 담당하는 레위지파에 해당하는 교역자들이나 선교사들의 경제적 문제에 도움을 주어야 한다는 그런 근거 구절로 이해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3, 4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제사장이 백성에게서 받을 몫은 이러하니 곧 그 드리는 제물의 소나 양이나 그 앞다리와 두 볼과 위라 이것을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또 네가 처음 거둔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과 네가 처음 깎은 양털을 내가 그에게 줄 것이니. 이 말씀은요, 백성들이 드린 제물이나 첫 열매나 십일조 등 레위 지파의 생계를 보장했던 것처럼 오늘날 하나님의 백성에게도 이러한 의무가 요구된다는 것으로 이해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러한 요구는 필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이 강조하는 것은요, 이러한 의무에 대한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오늘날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은요, 영적인 제사장에 해당하기 때문입니다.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이 영적인 제사장이라고 할 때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말하고자 하는 그 핵심 내용은 무엇일까요? 그것은요, 하나님을 본기소로 삼고 사는 자들에게는 이 땅에서 어떻게 생존해 갈 수 있는지를 이 레위지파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레위지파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린 제물과 첫 열매와 십일조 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것처럼 오늘날 세상으로부터 구별된 영적 레위인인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께서 먹고 사는 것을 책임져 주시겠다는 그런 의미로 오늘 본문을 이해해야만 할 것입니다. 이것을 신약적으로 표현한다면요, 마태복음 6장 31절 33절 말씀에 해당한다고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될 줄을 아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가 어떤 의미입니까? 이것은요, 하나님에 대한 온전한 헌신과 믿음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온전한 헌신과 믿음을 가진 하나님의 자녀에게 먹고 마실 것 그리고 입을 것을 하나님께서 친히 보장해 주시겠다는 그런 의미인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약속인 것입니다. 이 어떤 의미에서 본다면 이 세상은 오직 세상 사람들에게만 주어진 것이며 우리는 이 세상으로부터 구별된 사람입니다. 즉 세상이 우리의 분깃이 아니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세상에 대해 어떠한 것을 가지지 못하고 있다고 해서 우리가 거기에 대해서 집착할 필요는 없을 것입니다. 다만 우리의 기업이 되시는 하나님께 대하여 헌신하는 그런 믿음을 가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충만히 채워주실 것이라는 그 약속을 믿고 나가면 되는 것입니다. 다른 지파 사람들이 다 땅을 기업으로 받아 생활할 때 레위 지파 사람들은 기업으로 받은 땅이 없어 하늘만 바라보고 생활해야만 했습니다. 기업으로 주어진 땅은 사람이 사는 기본 터전입니다. 그런데 이것마저 없는 레위인은 미래가 한없이 불안하다는 생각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날로 말하면요, 영적 재산에 해당하는 우리에게 현금도 없고 또 예금 통장도 바닥났고 물려받을 자산도 없고 또 심지어 가진 집도 없다는 그런 의미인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미래가 불안하기만 할 것입니다. 혹시 우리의 상태가 이렇지는 않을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기업으로 삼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서 풍성함을 책임지시겠다, 그렇게 약속을 하셨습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그 약속을 믿고 살아가셨으면 합니다. 오늘 살펴볼 둘째 본문은 9절부터 14절에 해당하는 부분인데요. 이방인들의 가증한 행위를 본받지 말라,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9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거든 너는 그 민족들의 가증한 행위를 본받지 말 것이니. 하나님께서는요, 가나안 일곱 족속을 진멸하라 그렇게 명령하셨습니다. 가나안 일곱 족속을 진멸해야 하는 이유로 그들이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가증한 일을 행하는 그런 죄악을 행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행한 죄악의 대가를 그들은 치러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또한 그들이 진멸되어야 하는 이유를 또 하나 드는데요. 그것은 바로 그들이 있음으로 인하여서, 그들이 존재함으로 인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의 행위를 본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들을 진멸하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렇다면 이스라엘이 배워서는 안 되는 것, 즉 가나안 일곱 족속이 진멸을 당해야 하는 하나님이 가증히 여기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10절과 11절은 그것을 구체적으로 설명을 합니다. 10절, 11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의 아들이나 딸을 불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는 자나 점쟁이나 길흉을 말하는 자나 요술하는 자나 무당이나 진언하는 자나 심접자나 박수나 초혼자를 너희 가운데 용납하지 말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가나안 족속 가운데는요, 몰록 숭배자들이 있어서 자녀를 제물로 불살라 그들의 신들에게 바치는 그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행위는요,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그런 행위였습니다. 또한 가나안 민족들은요, 점쟁이나 길흉을 묻는 자, 요술하는 자, 무당, 진언자, 초혼자 등등 다양한 신비주의에 빠진 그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여기서 나오는 10절과 11절에 보이는 이런 다양한 종류의 가증한 것들이 등장하는데요. 이러한 것들에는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요, 모두가 귀신과 교제하는 데 바탕을 둔 것이라는 것들입니다. 바울은 심지어 제사하는 그 자체가 바로 귀신과 교제하는 것이라 그렇게 말하기도 했습니다. 고린도전서 10장 20절입니다. 무릇 이방인과 제사하는 것은 귀신에게 하는 것이요 하나님께 제사하는 것이 아니니 나는 너희가 귀신과 교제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문제는요, 이러한 행위가 가나안 일곱 족속에게만 해당하는 그러한 행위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것은요, 유사 이래, 즉 역사가 시작된 이래 계속되어 온 인류의 보편적인 그러한 현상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사람들이 이러한 일을 반복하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요, 바로 사람들의 종교성이 있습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창조물이고 특별히 하나님의 인도에 따라 하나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요, 기본적으로 하나님, 즉 절대자를 찾는 그런 마음이 그들의 심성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 이것을 종교성이라 그렇게 부릅니다. 그런데 아담의 타락 이후에 죄악에 빠져버린 인류는요, 하나님을 스스로 찾지 못하게 되었고요. 그러한 타락된 종교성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을 찾는 대신 타락한 영들을 찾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귀신들과의 교제를 가능해 주게 하는 영매를 통해 귀신들에게 자기의 미래에 대해서 묻기를 좋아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또한 심지어는 할 수만 있다면요, 스스로 귀신과 교제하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것은요, 믿음의 사람도 예외가 아닌 것입니다. 그래서 디모데전서 4장 1, 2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성령이 밝게 말씀하시기를 후일에 어떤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 미혹하는 영과 귀신들의 가르침을 따르리라 했으니 자기 양심의 하임을 위하여서 외식함으로 거짓말하는 자들이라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도요, 순간적인 그런 판단에 넘어지면 미혹되어서 귀신과 교제할 수 있다는 그런 의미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요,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요, 이스라엘이 가나안 족속들의 가증한 행위를 본받지 말라고 명령하는 그런 와중에 주어졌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만 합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우상 숭배의 문화에 미혹을 받을지라도 결코 그것에 좌우되거나 흔들림 없이 굳건한 신앙을 가질 수 있다는 그런 전제하에 주어지는 그런 말이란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완전하여질 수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완전하여지라는 이 말을 히브리어로 보면요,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과 함께 오직 여호와 하나님에 의하여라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즉 우리가 완전해지기 위해서는요, 오직 하나님만 의지할 때 우리가 완전해질 수 있다, 그런 의미로 이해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있어서 다른 어떤 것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을 의지할 때 우리가 완전해질 수 있다는 그것입니다. 구체적으로 에베소서 4장 13절 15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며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우리는요 영적으로 성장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을 통해서 되는 것입니까? 믿는 것과 아는 것이 하나가 될 때 그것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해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루어질 때 우리가 완전한 모습으로 나타나게 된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럴 때만 우리가 간사한 속임수 유혹에 빠지지 않게 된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날에도 우리를 유혹하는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아예 종교적으로 다른 것들뿐만 아니라 같은 하나님을 섬기는 것 같이 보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이단들의 그러한 미혹이 있는 것입니다. 또한 사회문화의 가치관을 통해서 우리에게 영적으로 다른 것들을 심어주는 많은 교묘한 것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로부터 우리를 보호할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완전한 계시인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서게 될 때 우리는 이런 것으로부터 자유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의지하고 준행하심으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 완전한 자로 서시는 우리 성도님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세상의 많은 것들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었던 저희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분깃임을 기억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기업으로 삼는 자에게 하나님이 약속하셨던 풍성한 삶이 있다는 것을 새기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해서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자가 되게 하소서. 또한 현실적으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그런 분들을 도울 수 있는 여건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세상에는 하나님께서 가증히 여기시는 것들이 있음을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되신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영들과 교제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가증히 여기시는 것이니 이러한 삶의 태도로부터 온전히 돌아서게 하시고 완전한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이 두 가지를 마음속에 묵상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오늘은 특별히 우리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말이 다르고 문화가 다른 곳에서 오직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위해 나아간 하나님의 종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모든 사역을 감당할 때 성령의 능력과 인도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전할 때마다 성령께서 친히 역사하여 주옵소서. 코로나로 인하여서 말씀을 전하는데 어려움 겪지 않게 하시고 또한 재정적으로 어려움 당하지 않게 하시고 건강 붙들어 주시옵소서. 항상 우리를 돌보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날씨가 너무나 차갑습니다. 우리 연로하신 어르신들 하나님께서 움츠러들지 않게 하시고 건강 붙들어 주시옵소서. 혹시 우리 주위에 아프신 우리 환우님들 있다면 하나님께서 찾아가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회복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리심은 우리 영혼 구원뿐만 아니라 우리의 모든 연약함을 담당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셨음을 믿습니다. 그 믿음을 믿는 믿음을 통하여서 모든 질병으로부터 온전히 자유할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이 복된 새벽 시간에 아버지를 만나게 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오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을 사모하여 나온 모든 심령들 가운데 주님을 더욱더 사랑하게 하시고 주님을 더욱더 알아가는 그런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그 마음 가운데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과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시고 돌아가겠습니다.